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5월 16일 바이오 종목 제넥신, SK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셀리드, 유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은 오늘 둘 다 반등을 했고요. 코스피 31포인트, 코스닥 14포인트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는 오늘도 코스피를 매도를 했고요. 근 이제 일주일 동안 거의 7조 가량을 매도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 포지션을 강하게 잡았는데요. 옵션 만기일 이후에도 첫째 날에 이제 매도를 좀 하면서 매도를 좀 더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크게 매도를 했을 때는 좀 반발 매수 정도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일단 코스피 자체는 그래도 적정선을 지키면서 반등을 좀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오늘 매수를 좀 했네요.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 코스닥은 오히려 외국인이 좀 들어왔고요. 121선을 아슬아슬하게 반등을 하면서 61선까지는 지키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차곡차곡 저점을 내리면서 내려가는 듯한데, 일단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요 중턱까지는 좀 탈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외국인 이렇게 다시 들어왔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매도를 했지만 외국인이 코스닥은 매수를 하면서 또다시 이게 코스닥과 코스피를 이렇게 따로 가져가는 것인지 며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대충 이제 윤곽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그러고 이제 해외 증시가 반등을 좀 했죠. 오늘 이제 니케이도 강하게 좀 반등을 했고요. 상해종합, 다우, 나스닥 이렇게 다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에 증시가 좀 급하게 하락을 좀 했었는데요. 다행히 좀 반등을 하면서 일단은 큰 불은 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증시가 이 하락 추세로 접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조심히 지켜봐야 될 거고요. 지금은 완전히 이제 상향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박스권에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자리이긴 한데요. 그런 박스권을 잘 이용을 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돈 벌기가 오히려 쉬운 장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지수 선물 보겠습니다. 지수 선물은 나스닥 100과 다우존스 둘 다 상승하고 있고요. 나스닥 100이 또 1% 이상 상승하고 있고, 유럽 증시도 다 좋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증시와 이렇게 암호화폐도 반등을 좀 하고 있고, 이 위험자산으로의 이 자금 흐름이 들어오고 있고요. 미국 10년물은 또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1.6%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어떻게 흘러갈지, 이번 주는 잘 마무리를 한 것 같고요. 네, 오늘 증시는 이 정도로 보고 환율만 조금 짚고 가겠습니다. 1130원. 네, 그래서 이 바닥 라인을 계속 다지면서 진행을 할지 지켜볼 거고요. 이 241선 기준에서 돌파를 했을 때는 좀 쭉 나갈 수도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일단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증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넥신 소식부터 좀 볼까요? 일단은 전체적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자, 국내 코로나19 백신 개발업체가 임상 3상을 위해서 인도네시아로 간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고요. 인구 세계 4위, 감염률이 높은 이렇게 현지 정부 적극적 의지에 임상 환경도 우호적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로 가는 것 같고요. 국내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이 대규모 3상 임상을 앞두고 인도네시아로 눈길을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넥신 같은 기업이 이미 인도네시아와 1000만 도스 계약도 했고요. 3상 이 협력도 이 칼베 이쪽 동남아 최대의 기업과 함께 좀 협력을 해서 진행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6일 업계에 따르면 국내 코로나19 백신 임상 이상에 지입한 셀리드는 최근 인도네시아 보건당국과 현지에서 임상 3상을 수행하는 방안에 대한 화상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셀리드도 인도네시아 쪽에서 임상 3상을 진행할 것 같고요. 이달 말에 인도네시아 고위 공무원이 방안에서 강창율 셀리드 대표와 임상시험 및 백신 공급에 관해서 의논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소식들이 곧 있으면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 가장 먼저 코로나19 백신 임상에 진입한 제넥신은 이미 올해 3월에 인도네시아 대형 제약사 칼베 파르마와 함께 인도네시아 식약처에 임상 2상, 3상 시험 계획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넥신이 좀 더 이렇게 추진력 있게 후반을 보고 잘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회사는 6월에 임상 승인, 시험 승인을 받아서 인도네시아 대상자 1,000명을 비롯해서 여러 국가에서 3만 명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넥신은 칼베와 인도네시아 합작법인 KG바이오를 설립해서 2016년 2월 현지 공장을 개소하는 등 오랜 기간 우호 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백신 임상 협력도 순조롭게 진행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보다 다른 나라의 임상을 수행을 함으로써 우리나라보다 인구도 많고 코로나 환자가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백신 효과를 잘 볼 수 있는 나라로 임상을 시작한 것 같고요. 이미 이제 인도네시아 좀 아까 말했죠. 네, 제넥신 백신이 긴급 사용 승인될 경우에 현재 즉각 공급될 수 있도록 네, 1천만 dose 선구매 계약을 맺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게 효과가 좋다라고 좀 생각이 되니까 1상, 2상을 진행하면서요. 네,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되니까 이렇게 선구매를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넥신 소식이 아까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네, 이렇게 대표가 네, 내달 임상 2A상 네, 중간 분석을 한다고 하고요. 네, 늦어도 내년 초에 승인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5,000명 임상 계약을 한다고 하고 터키와 아르헨티나에서도 네, 이렇게 임상 계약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주가가 좀 공매도 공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이렇게 재미없게 좀 진행이 되었는데요. 결국에는 제넥신도 저는 갈 때 가야 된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고점 대비 한참 내려가지고 좀 지루하게 지금 박스권 형성해서 잠깐 올랐다가 내렸는데요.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는 요 라인까지 벗어나면서 네, 원래 이제 15만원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으면서 좀 재미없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한번 그런 좋은 뉴스가 떴을 때 제넥신도 10% 이상 그냥 올라가기 때문에요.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으로는 20월봉선 깨지 않는 선에서 계속 이제 한 4개월 정도 옆으로 횡보를 좀 했는데 분명히 다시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관 외국인이 매도를 계속 해왔는데 다시 한번 네, 매수 전환을 했을 때는 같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그래서 금요일에 네, 시간 외로 조금 올라서 마무리를 좀 했는데 월요일 시장부터 네, 장이 좀 반등을 한다면 바이오 종목들도 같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요? 제넥신도 그간 하락 공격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요. 한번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 네, 500원 올라서 14만 6천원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도 지금 21선을 하락으로 깨버리면서 잠깐 내렸다가 다행히 네, 요 정도 라인까지는 지켰습니다. 14만원 라인 지키면서 21선 아래로 깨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분명히 16만원 선으로 다시 올라갈 겁니다. 네, 지금 분명히 판권계약 그런 악재 아닌 악재로 네, 그렇게 좀 공매도 공격을 좀 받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그 제자리로 올라갈 거고요. 결국에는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꾸준히 실적이 좋게 나올 거고, 네, 백신 생산 기지가 있기 때문에 그 백신에 대한 수혜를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뭐 투자자 볼까요? 연기금이 또 샀지 않을까요? 연기금이 그래도 꾸준히 사다가 지금 최근에는 조금 멈춰 있는 상태이긴 한데요. 그래도 투신이 매도를 멈추고 금융투자가 계속 매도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크게 뭐 외국인이 이탈하거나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기관도 11일, 12일에는 막 매도를 좀 했는데요. 사모펀드에서만 매도를 좀 했고 나머지는 물량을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움직임 없이 거래량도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전환을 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도 지금은 241선까지 좀 올리고 나서 21선과 함께 평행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요런 움직임을 얼마나 더 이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국에는 요런 라인 만들다가 한 번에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도 진원생명과학의 움직임을 좀 보았을 때 오랫동안 진짜 지루할 정도로 지겨울 정도로 횡보를 시키다가 갑자기 올리는 며칠 만에 두 배를 만들기 때문에 지금도 요때도 갑자기 이렇게 두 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와 같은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하지만 이런 종목을 투자하실 때는 좀 한 번에 보유하신 그 금액을 다 넣기보다는 그래도 상승이 나왔을 때도 조금은 이제 아쉽더라도 올라가도 아쉽더라도 안전하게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워낙 이제 세력들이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요. 갑자기 내리면 멘탈이 좀 나가거든요. 그래서 외국인과 뭐 이렇게 금융투자가 들어왔는데 얘는 이제 원체 그런 투자자와 관련 없이 갑자기 올라가기 때문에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리드고요. 셀리드도 3,800원 하락해서 이렇게 진행이 좀 되었지만 계속해서 이 고점 부근에서 하락을 좀 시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이 좀 최대 저항 라인으로 보여지고요. 92,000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저점 라인은 65,000원 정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추가로 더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상승을 한다면 이 벽을 깨면서 나간다면 그냥 10만원 이상 쭉 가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일도 하락을 좀 해서 떨어진다면 첫 번째는 21선 근처에서 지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마지막으로 많이 떨어진다면 6만원까지 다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지금은 주의를 하셔야 될 종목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와 이제 임상이 진행을 하고 본격적으로 그런 임상 계획이 있기 때문에 셀리드도 이후에 그 흐름을 잘 보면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유바이오로직스 제일 강하게 움직이죠. 이제는 상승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잠깐 이제 더 올라가기보다는 쉬었다 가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래서 이때도 한번 쭉 올리고 나서 한 2주가량, 2, 3주가량 횡보를 좀 했었는데요. 지금도 그런 가능성이 좀 있고요. 잠깐 상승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잠깐 이제 중터까지 하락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은 거래량이 죽은 상태로 진행이 좀 되었기 때문에 한번 움직임 기다려 볼 거고요. 유바이오로직스 만약에 더 올라간다면 더 이상 이제 개인이 손댈 수 없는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들고 계신 분들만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자리다. 그래서 얘도 임상에 대한 그런 기대가 컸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어서, 네, 그런 기대감과 함께 계속 그냥 뭐 본인이 목표가를 정해서, 네, 그때 나오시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딱히 뭐 차트로 얘기할 건 없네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보고요. 바이오 종목들이 공매도 재개가 되면서 좀 공격을 많이 받았다가 다시 하나씩 하나씩 좀 반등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증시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또 어떤 흐름이 나올지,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로 좀 증시가 많이 내렸다가 다시 반등을 좀 하는 모습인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